굴레, 시 염경희, 낭송 임숙희. 칡넝쿨처럼 엉키듯 엉켜 이파리만 무성해 겉보기만 푸르렀습니다. 몰라서 살아온 길, 억만금을 준다고 해도 지금 가라 하시면 다시는 못 갑니다. 빛 좋은 개살구처럼 속은 곪아 터져 먹잘 것 없어 입맛만 타시던 삶이었습니다. 몰라서 뒤집어 쓴 굴레 한 번 엉켰는데 두 번은 안 엉키겠는가. 금은 보화로 주단을 깔아준다고 해도 싫어요. 이제는 못 갑니다. 꿈에서도 벗어내지 못하고 악몽으로 지새우는 길, 아파도 아파도 너무 아파서 그 길이 비단 옷에 꽃길일지언정 두 번 다시 갈 수가 없습니다.